신나게 놀아보자.
이번 영상에서는 선상 낚시에 오르기 전 준비할 것과 오른 후 선상에서의 지켜야 할 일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승선자는 명단을 작성해야 하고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준비물로는 낚시 채비인 릴 또는 자세, 여분 낚시와 봉돌, 미끼, 고기 담는 용기 등은 기본이며 간식거리와 휴지, 물은 필수이고 목장갑과 비상약을 챙겨야 합니다. 복장은 미끄러지지 않는 운동화나 신발과 모자, 그리고 기상변화에 대비하여 일회용 우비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추울 때는 보온을 할 수 있기 때문이며 또 피부 보호와 눈 건강을 위하여 선크림과 선글라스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선상 낚시에서의 안전조끼 착용은 필수입니다. 왜냐면 말 그대로 바다에서는 첫째도 둘째도 안전으로 있을 수 있는 위험에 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착용에 있어서도 규정대로 정확하게 해야 합니다. 왜냐면 물에 빠졌을 때 안전조끼가 몸으로부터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승선 전 검열도 하지만 요즘은 해상에서 안전조끼 착용과 음주 단속까지 합니다. 음주 단속은 승선 전에도 하고 배에 술을 갖고 타지 못하게 합니다. 이 또한 안전을 위한 조치이며 위반 시 승선자에게 벌금이 부과됩니다. 다음은 낚시하며 주의할 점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선장의 지시에 따라야 하고 또 바늘을 이용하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옆 사람에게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끝으로 환경보호 일환으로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번거롭지만 쓰레기 봉투에 담아야 합니다. 어때요? 도움이 됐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월척도 하고 파도와 바다도 낚아보세요. 또 낚시를 통한 바닷속 풍경도 마음속에 그려보시고요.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